천구백사십구 년 중국에서는 국공내전에서 패배한 장제스가 현 대만 땅으로 쫓겨나고 마오쩌둥의 공산당이 본토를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미국은 중화인민공화국을 인정하지 않으며 타이완으로 망명한 정부만을 중국의 정통 정부로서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유엔 상임이사국의 자격은 중화인민공화국이 아닌 대만 정부가 유지하게 되었고, 마오쩌둥의 중국은 자유주의 세력에 고립된 채 소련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합니다. 그러나 천구백오십삼 년 스탈린이 사망하고 후임 서기장으로서 흐루쇼프가 새롭게 등장하며 중소간 관계에도 점차 균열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중국은 자신과 인도가 국경에서 분쟁을 빚을 때 소련이 손 놓고 바라보고 있었던 점, 미국이 타이완 해협에서 위협을 가해올 때 손 놓고 바라보고 있었던 점, 소련이 자유주의 국가들과의 공존을 시도하려는 약한 모습을 보인 점 등에서 불만을 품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중국과 소련은 사회주의 이념에 대한 논쟁과 나아가 중소 국경 분쟁까지 겪으면서 서서히 적대적인 관계로 변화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소련의 흐루쇼프가 실각하고 천구백육십사 년 브레즈네프 서기장과 코시긴 수상의 양두체제가 시작되면서도 소련은 이전과 같이 자유주의 진영과의 공존 정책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자 하였습니다. 이처럼 소련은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근간으로 하는 사회주의 이념을 현실에 맞게 계속해서 수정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고, 중국은 이에 대해 소련이 마르크스 레닌주의의 본류를 따르지 않는다고 비난하며 상호 간의 갈등을 더욱 키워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갈등을 빚던 중국과 소련은 천구백육십구 년 국경에서 군사적인 충돌이라는 극단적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또한 소련은 여전히 부족한 자신들의 항구를 확보하기 위해 베트남과의 친선 관계를 쌓아가기 시작합니다. 소련은 베트남을 통해 이곳 남중국해의 항구를 확보하고자 하였고, 한편으로는 지속적으로 충돌을 빚는 중국을 양쪽에서 압박 및 봉쇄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중국은 소련과 베트남과의 친선관계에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한편 미국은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로 유럽 국가들과 군사적 연합체인 나토를 결성하여 소련 중심의 공산진영을 견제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프랑스가 미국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핵개발을 성공해내고 국력을 회복한 여타 유럽 국가들까지 미국을 배제한 유럽 주도의 협력을 시도하면서 미국은 점차 유럽 내에서의 주도권을 잃어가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의도대로 유럽 국가들이 움직이지 않기 시작한 것입니다. 게다가 아시아 지역에서는 압도적인 전력으로 빠르게 종결짓고자 했던 베트남 전쟁이 예상과 달리 초장기전으로 접어들게 되면서 미국은 전쟁으로 인한 막대한 국력 소모를 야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편 소련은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으로 접어들며 핵무기와 재래식 전력에서 미국과 마침내 대등한 관계를 이루기 시작했고, 미국은 대소련 견제를 위해 새로운 대책을 마련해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에서 미국은 소련과 갈등을 빚고 있는 이웃 국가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중국이 미국의 새로운 협력 대상으로 부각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한 한국전쟁, 베트남전쟁 등으로 막대한 국력 낭비를 경험한 미국은 천구백육십구 년 닉슨 독트린을 통해 앞으로는 타국의 전쟁에 대한 개입을 최대한 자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베트남 전쟁에 동원된 군대는 단계적으로 철수되기 시작하였고, 또한 베트남을 넘어 아시아 지역 자체에 대한 미국의 개입을 줄이고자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은 소련을 봉쇄하기 위해 아시아 지역에서 혼자 떠맡고 있던 부담을 다른 국가들과 함께 나눌 계획을 수립하기 시작합니다.
중국 또한 처음에는 미국이 베트남 전쟁을 통해 패배를 경험하고 있는 것에 굉장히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소련이 베트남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며 소련 베트남의 친선 관계가 형성되어 가자 점차 이들에 대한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중국과 미국은 소련의 핵전력, 재래식 전력의 위협에 맞서 이를 봉쇄해야 한다는 공동의 이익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미국은 천구백육십구 년 같은 해 중소간 국경에서 무력 충돌이 발생한 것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를 지켜보던 닉슨 대통령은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소련이 중국을 집어삼키는 것이다 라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러한 격변의 국제정세 속에서 미국은 마침내 향후의 역사를 바꿀 중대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천구백사십구 년 중화인민공화국 수립 이후 단 한 번도 제대로 이루어진 적이 없었던 중국과의 직접적인 접촉이었습니다. 이처럼 서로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양국은 국가들의 회담장, 타국의 대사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대화에 대한 시그널을 보내며 눈치를 주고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일 년 일본의 나고야에서 세계탁구 선수권 대회가 열립니다. 당시 마오쩌둥은 대회에 참석한 미국 선수들을 중국으로 초청하라고 명령 내렸으며, 이렇게 미국 선수들은 베이징에 초청되어 저우언라이 총리까지 대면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당시 중국의 이 같은 갑작스러운 초청은 미국이 그간 지속적으로 보내온 대화 시그널에 대한 응답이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미중 양국은 서로가 접촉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고, 당시 국무부 장관이었던 헨리 키신저가 극비로 특사로서 중국을 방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닉슨이 마오를 만나고 싶어한다. 당시 키신저가 전한 메시지에 저우언라이는 긍정을 표했으며 양국 간의 극비회담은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닉슨이 베이징 공항에 발을 내딛습니다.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이어진 닉슨 대통령의 중국 방문으로 양국은 지난 단절의 역사를 청산하고 본격적으로 상호간 소통을 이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닉슨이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사임하고 부통령이었던 제럴드 포드가 대통령이 된 이후에도 양국은 상호 연락사무소까지 설치하며 적극적으로 소통을 진행하며 관계를 쌓아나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 일일 양국은 수교협정을 발효하며 공식적인 외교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이는 천구백사십구 년 중화인민공화국 선포 이후 약 삼십 년이 지나서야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이후로 개혁개방을 천명했던 덩샤오핑의 중국은 이를 통해 미국 중심 자유주의 국가들과의 활발한 경제, 외교적 소통을 이루며 급격한 성장을 이루기 시작했고, 이렇게 중국은 풍부한 노동력과 값싼 인건비를 바탕으로 세계의 공장으로서의 역할을 해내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유럽 지역에서 나토에 가로막힌 소련은 아시아에서조차 일본과 중국에 봉쇄당하며 대륙 내부에 고립되는 상황에 직면합니다. 미국이 냉전 이후 지속해온 대소련 봉쇄 정책이 거의 완벽하게 이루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 한편 대만은 소련과 함께 미중 수교 최대의 피해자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은 중화인민공화국과의 수교를 위해 그들이 요구한 하나의 중국 원칙을 수용하기로 결정하였고, 이로써 대만은 미국과의 단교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같은 미국과 중국의 수교는 공산 진영의 분열을 가속화시켰으며 소비에트 연방은 결국 약 십 년 뒤 붕괴에 직면하였고, 반면 중국은 사회주의 시장경제를 내세우며 미국의 그늘 아래에서 고속 성장을 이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소련 봉쇄를 위해 선택한 중국과의 공조의 길은 세월이 흘러 그들에게 또 다른 위협을 안겨다 주기 시작했습니다.
夺取新时代中国特色社会主义伟大胜利，为实现中华民族伟大复兴的中国梦不懈奋斗。
다음 영상은 그동안 다른 내용들로 인해 잠시 미뤄뒀던 러일 전쟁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